음. 아, 예쁘다. 여신이다, 여신. 짭진이랜드.
아니요.
네?
아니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날씨 좋다 오늘 또. 오늘 밥 먹으러 가야지. 저희 밥 먹으러 가자. 왜? 여기 오늘 또 하루 시작하자. <laughs> 난 더 자라고 했어 분명히. 알지?
이상, 이상한 내 운동이야.
잘 잤어 근데?
잘 잤, 잘 잤어.
그럼 됐어. 음. 아침부터 거하게 먹어야지. 맞지? 오늘 또 힘차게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맛 어때?
아직 안 먹었네. 음. 과해, 과해. 아, 뭘 달아.
진짜 달달해.
와, 이거 먹고 진짜 표정. 와. 내가 먹어볼게.
진짜 달달해. 사마리.
이거 씨야? 뭔데?
씹, 씹어서 먹는 거야, 그거.
씹어서?
응.
이거는 생전 처음 먹어보는 과일이네.
<laughs> 그렇지. <laughs> 내가 그랬잖아.
아! 아, 맛있.
아니, 근데 아까 한국인 아줌마들 자기 이거 한 열 개 따셨다니까.
진짜? 입맛에 맞나 보다. 좋아. 어, 조심, 조심, 조심. 됐어. 아, 예쁘다. 여신이다, 여신.
오케이, 잠깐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잠깐만.
여기 벗어봐.
어디에 부서졌어?
여기.
근데 왜 없어?
어, 어, 어이구.
근데 왜 없냐고.
아, 여기 벗어뒀단게.
잃어버렸네.
No, no, I'm looking for now.
에휴,
진짜, 신나이, 가면.
에휴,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아, 찾고 있습니다.
네, 원래 당연히 하루 만에 잃어버렸습니다. 흥정한 이유가 없었죠. 찾는 중. 없어요. 없대요. 에휴, 첫 커플 팔찌 잃어버림. 레전드.
야, 예쁘디.
아,
야, 예쁘다. 자, 이제 빈펄랜드 갑시다.
아보다.
오늘도 평화롭구만. 날씨가 좋습니다.
합니다.
콩카페. 맛있어?
어, 맛있어. 어젯밤 없어. 먹어봐, 맛있어. 응?
왜?
블랙커피 시킨 거 아니야?
뭔데?
단데 엄청? 잘못 나왔나 보다.
블랙, 블랙 맞는 것 같긴 한데, 어, 여기 설, 어.
아, 단계 들어가나 보다. 괜찮네.
<laughs> 그 옛날 그 시장 블랙커피.
맞아.
자기 오늘 진짜 예쁘디.
진짜?
Hello, this ticket today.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우. 이야, 여기 성도 있고. 짭진이랜드.
그래.
미안합니다.
어.
빈펄랜드.
응.
어?
오! 왜 stop 이런 거 안 가르쳐주지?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스텝 아니야?
아, 앞에서 막 설명해 주던데. 어머, 어머.
우와.
세다. 오!
우씨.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가네.
어, 풍경은 좋다.
와.
안녕, 돌맹구야. 상당히 높습니다. 산 위로 올라가는 중. 상당히 높으네.
Okay, so your control.
Yes.
Uh, go, stop. Okay.
Yes.
Go, stop.
Go. Stop.
Okay.
오케이.
Uh, and look at keep it on twenty-five meter.
Okay. Yes.
아.
Between two guys, twenty-five meter.
오케이.
Okay.
Okay.
Go.
Go.
Go, go, go.
Go, go.
Go.
Stop.
Stop.
Okay, go.
오케이.
Okay, go.
Stop.
Stop.
Okay, let go.
Okay, go.
Bye bye.
Go, bye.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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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풍경, 풍경.
예히.
<laughs>
오호, 오호.
오, 오, 어, 잠시만, 잠시만.
<coughs> 오.
이 브레이크가, 브레이크가 모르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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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어, 무서운데? 아! 아!
예. 예. 머리가 다 흥크러졌어요.
나도.
<laughs> 귀여워. 귀엽다. 오, 약간 이거 풀떼기랑 잘 어울리는데 오늘? 이따 사진 찍어줄게. Let's go up.
뭔지 모르지만 그냥 올라간다.
여기로 가면 그거 이어지는 그건가? 아, 재밌네.